가압은 압력을 가한다는 거고, 성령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어, 제가 지난주에, 어, 지난주죠. 화요일 날 송도를 이렇게 쭉 또 월요일 날은 위례를 한번 둘러보고, 화요일 날 송도를 쭉 둘러보고, 그래서 제가 송도를 갈 때는 늘 이제 거기 가면 연대 송도 캠퍼스가 있어요. 저쪽에. 어, 그래서 그때는 늘 거기에 차 세우고 거기에 식당이 이렇게 구내식당들이 많이 있어서 밥을 이렇게 늘 사 먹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가서 거기 차 세우고 이제 식당을 갔더니 식당에 유리창, 식당이 없어졌어요. 폐업을 한 거야. 그리고 유리창에 최저임금이 오르고 뭐 쭉쭉쭉쭉 해서 자기들이 영업을 이제 중지했다. 그래서 식당 문을 닫았다. 그래서 어? <laughs> 학교 식당도 문을 닫네? 폐업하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어, 그럼 어떡하지? 그러면 길 건너쪽에 그 현대 아울렛 있거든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그래서 아, 그럼 절로 가서 밥을 사 먹어야 되나 하다가 거기 가면 또 차 주차하고 밥 주문하고 기다리고 그러면 시간이 또 많이 걸리니까 에이, 그러면 차라리 그냥 삼각김밥 사 먹고 말지 해서 제가 그 학교 구내 매점에서 이렇게 삼각김밥을 두 개 사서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걸 이렇게 뭐 커피랑 먹고 그냥, 그냥 차 타고 이렇게 쭉 돌아다니다가 왔거든요. 저녁 때. 근데 제가 이월 사일 날인데 화요일 날. 근데 이틀 뒤에 뉴스에 <laughs> 이월 육일 날 그 시티 프리미엄을 영업정지한다는 거야. 지난 주말에 확진자가 거기를 다녀가가지고 이월 일일 날 다녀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월 사일 날 거기 가려다가 말았는데, 그래서 이월 육일 날 그게 밝혀져서 그날로 거기 문을 닫고 뭐 소독하고 뭐 그런 뉴스가 나와서, 아, 이거 내가 그날 갔으면은 <laughs> 거기 갔으면은 내가 나도 자가격리할 뻔했네 하고 속으로 혼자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했는데요. 참 요즘 음, 다니다 보면 예, 참 여기저기가 이렇게 일들이 많은데, 근데 이렇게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우리나라에 요즘 바이러스 감염된 분들을 그 국가격리병원이라고 있잖아요. 지정병원에 이렇게 가서 치료를 받는데, 그분들을 이렇게 어느 병실에 놓는가 하면 음압병실 혹은 감압병실이라는 데 놓거든요. 이렇게 음압병실, 감압병실. 그러니까 병실을 밀폐시켜 놓고 그 병실 안에 공기압을 이렇게 좀 낮추는 거예요. 주변보다. 뭐 밖에가 일 기압이라면 한 영 점 구오 정도 이렇게. 그러면 공기는 기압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는 그런 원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병실 안은 공기가 이렇게 기압이 낮으니까 밖의 공기는 병실 쪽으로 흘러 들어와도 병실에 있는 공기는 밖으로 안 나가는 거예요. 기압이 낮으니까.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떠다니는 공기는 그 병실 안에서만 이렇게 떠다니지 흘러나가지 않게, 그런 병실이 음압병실, 감압병실이라고 해서 환자들을 거기에 이렇게 놓고 치료를 하고, 예, 그렇게 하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의료 환경이 좋아서 아직까지 한 분도 안 돌아가셨죠. 중국은 뭐 수없이 죽지만 우리나라는 참 좋은 나라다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어, 이 음압 가압, 이 원리랑 반대되는 원리가 또 있는 공간이 있어요. 반대. 음압은 압을 낮추는 거잖아요. 근데 압을 높이는 공간이 있어요. 우리 예배당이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 예배당은 가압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어, 건물에는 이렇게 뭐 이렇게 다 화학물질, 오염물질 눈에 안 보이지만 나오고요. 또 대기 중에 있는 오염물질들이 이렇게 떠다니다가 스며들어서 이게 오염물질이 공기보다 무거우면 그게 이제 내려가잖아요. 계단실이나 엘리베이터실을 타고 안에나 밖에 있는 오염물질들이 쭉 흘러 내려와요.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그래서 요 안에 한 육십 센티미터는 육십 센티미터 높이로 공기 중에는 이 오염물질들이 있대요. 항상. 그러면 이걸 가만히 이렇게 놔두면 우리가 다 마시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거를 뽑아내야 되는데 이거 환풍기를 해서 뽑아지진 않는다. 이거는 가압을 시켜서. 그래서 우리 에어 체인지라는 장치가 지금 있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삼 층 높이에서 공기를, 신선한 공기를 뽑아들여가지고 펌프로 이렇게 쏟아넣고, 여기 이제 앞에 필터가 다 있어요. 이 필터들이 여러, 여러 단계 필터를 거쳐서 신선한 공기가 이렇게 쭉 안에 실내로 들어오면 이 안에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있던 오염물질들이요, 밀려나는 거예요. 이게 신선한 공기가 차가운 공기가 어, 이렇게 난방된 뜨거운 공기는 위에 있지만 밑에 차가운 공기가 쫙 밀고 들어오면서 이게 쫙 밀고 들어오면서 저 뒤에 U자가 안으로 바뀌고 이렇게 더러운 오염물질들은 쫙 빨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주기적으로 이렇게 타이머 돌려서 이렇게 공기가 정화돼서 우리 예배당은 항상 신선한, 어, 밖에 공기랑 똑같은 신선한 공기를 이렇게 어, 밖에 공기보다 더 깨끗하죠. 다 이렇게 필터로, 필터링이 되어 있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가압을 시켜서 우리 공간은, 이런 공간은 가압을 시켜서 이렇게 더러운 것들을 뽑아내는 공간이죠. 그러니까 어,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한테는 음압, 감압이 필요하죠. 그 균이 나가지 않도록. 그런데 이렇게 지하 공간처럼 오염물질이 있는 데는 반대로 압을 가해가지고 신선한 공기로 압을 가해서 더러운 걸 이렇게 뽑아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영혼은, 우리 영혼은 어떤 상태가 좋을까요? 우리 영혼은, 우리 속사람은, 우리의 속사람은 가압이 돼야 돼요. 가압이. 우리의 속사람은 가압이 돼야 돼요. 우리 속사람이 이렇게 압력이 낮거나 또 이렇게 텅 비면요, 세상 것이 막 흘러들어요. 마귀가 밀고 들어오고 마귀가 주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세상의 것들이 우리의 영혼을 막 파고 들어오고 스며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계속 말하는데, 성령 충만이 뭔가 하면 우리의 속사람을 압을, 성령으로 압을 팽팽하게 꽉 채워가지고 더러운 것들, 악한 것들이 침투하고 스며들지 못하도록 그 상태에 유지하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영혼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내 영혼의 상태가 성령 충만한 가압 상태를 유지해야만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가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살아갈 수가 있는가?
오늘 우리가 성경을 보면 우리가 그런 건강한 상태를 하기 위해서는 단계가 필요한데, 세 단계가 필요한데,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먼저 우리의 이 속사람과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게 필요하다. 영혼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필요하다. 이걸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님은 거룩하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영인 성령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성령님은 더러운 데는 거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될 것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채워지기 전에 우리가 깨끗하게 청소가 돼야 되는데 성경은 그걸 회개라고 말하고 있죠. 회개. 그래서 오순절에 마가다락방에 성도들이 모여서 막 기도를 할 때 머리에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막 보이고 귀에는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같은 것이 들리고 입으로는 성령의 소리 방언도 하고 이렇게 뜨겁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받은 성도들이 그 다음에 나가서 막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전하니까 복음을 들은 사람이 감동을 받고 제일 먼저 뭐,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야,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느냐? 베드로야, 우리가 뭔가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 그럼 뭐를 해야 되느냐 물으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 너희들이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 성령을 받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성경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성령을 받기 전에 먼저 깨끗하게 치워라. 깨끗하게 회개하고, 우리 안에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 회개하고, 더러운 마음도 회개하고, 미워하는 마음도 회개하고, 분내는 마음도 회개하고, 하여튼 우리 안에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잖아요. 날마다 청소해도 먼지 생기는 것처럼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눈에 안 보여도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덕지덕지 죄가 이렇게 탁탁 스며들어서 붙기 때문에 청소를 해야 되는 것처럼 회개는 하여튼 자주 하면 좋아요. 자주. 예배 때마다 회개하고 기도할 때마다 회개하고. 그래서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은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의 영혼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혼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뭐냐면 이제는 깨끗하게 청소된 우리의 영혼을 성령을 충분하게 채워야 된다. 성령을 충분하게 채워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을 이렇게 고쳐주시고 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뭐라고 시비 거니까 말을 하시거든요. 비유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영혼을 깨끗하게 회개하고 치웠다. 깔끔하게 정리했다. 그랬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그 안에 있던 귀신 한 마리가 싹 나갔는데, 그런데 그 사람이 깨끗하게 자기 영혼을 청소하고 아주 빈 공간을 아주 탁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 귀신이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갈, 갈 만한 데가 마땅치 않아서 아, 내가 있던 데 다시 들어가야지 하고 와왔는데 보니까 너무 깨끗하게 다 정리가 돼 있으니까 야, 나 혼자 들어가긴 너무 아깝다. 그래서 다른 데 가서 일곱의 아주 자기보다 더 센 귀신들을 같이, 같이 끌고 들어와서 그 자리를 탁 들어왔다는 거죠. 우리 한번 같이 성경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누가복음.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더라. 하나에 있을 때 회개하고 깨끗하게 청소를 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그대로 두니까 이번에는 일곱 더러운 더 귀신들이 더 들어와서 더 안 좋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하고 우리가 깨끗하게 하는 거 좋은데 거기서 딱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follow-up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이 뭐냐면 우리가 그 깨끗해진 우리의 속사람의 영혼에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됩니다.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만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령 충만하게 받는 것은 뭐냐면 아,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라는 거죠. 이 펌프가 있잖아요. 우리도 저 위에 펌프가 있는데 성령을 충만하게 받는 통로를 성경은 기도하는 걸로 말했어요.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할 때 우리가 그 기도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다고. 오순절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봤잖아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백이십 성도들이 간절하게 기도할 때 성령이 그들이 기도하는 중에 이렇게 임하셨던 것처럼 아, 이 펌프고 컴프레셔, 성령을 충만하게 하는 컴프레셔와 펌프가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성령께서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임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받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성령 충만 받아라, 성령 충만 받아라. 아, 성경은 계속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 성령 충만함 받으라. 이렇게 성경은 계속 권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마귀가 너무 싫어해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마귀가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마귀는 성령만 아니면 돼. 저 인간 속에, 영혼 속에 성령만 아니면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성령 아닌 거를 걔한테 맞는 걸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술로 꽉, 술로 꽉 채우고, 어떤 사람은 도박으로 꽉 채우고, 어떤 사람은 돈 좋아하는 거로 꽉 채우고, 어떤 사람은 부정적인 마음으로 꽉 채우고, 어떤 사람은 어떤 육적인 정욕으로 꽉 채우고. 그래서 연예인들이나 무슨 작가들을 보면요, 여자분들이 자기가 결혼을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그걸 막 자랑하는 분들이 가끔 이렇게 나오는 걸 보는데요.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자, 저 수가성 여인이 또 나타났네. 자기들이 아무리 겉을 화려하게 꾸미고 뭐 그게 잘난 것처럼 자랑해도 아, 그런 분들 속에는 육적으로 이렇게 정욕의 영이 꽉 차 있는 거죠. 수가성 여인처럼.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약한 부분을 마귀가 잘 알아서 거기를 땅으로 채우는 거야. 꽉 채워가지고 마귀는 성령만 안 들어가면 돼. 성령만 안 들어가면 술이건 도박이건 뭐 정욕이건 나중에 자기가 다 잡을 수가 있는데 성령은 자기가 컨트롤이 안 되니까. 그래서 어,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근데 성경은 성령 충만해야 된다. 성령 충만할 때에 건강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여러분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어떤 게 필요한가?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할까? 뭐가 필요한 게 있어요. 뭐가 필요하냐면 이 틈을, 틈을 막아야 된다. 성경은 틈을 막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걷고 뛰면 이렇게 숨을 들숨 날숨을 이렇게 쉬면 우리의 배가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잖아요. 숨을 쉬면 배가 쑥 나왔다가 후 하면 또 이렇게 배가 이렇게 수축 팽창하죠. 이 건물도 마찬가지예요. 참 신기한 게요. 우리 눈에는 공기 흐름이 안 보이는데요. 그래서 에어 체인지가 딱 가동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저 sunken 쪽에 커튼월에 저 유리에 이렇게 유리문이 열렸다 닫렸다는 문은 이렇게 틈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그 창틀에다가 다 이렇게 뽁뽁이를 다 해놨어요. 그런데 평상시에는 모르는데 저게 음 하고 공기가 이렇게 쫙 들어오면요, 저 뽁뽁이들이 바깥쪽으로 팽팽하게 팽창이 돼요. 신기하죠? 순식간에 쫙 빳빳하게 팽창이 돼요. 그런데 저게 딱 꺼지면 어떻게 되냐면 반대로 밖에 있는 공기가 이 안으로 들어오려고 이 방향이 반대로 이쪽으로 안쪽으로 또 공기가 쫙 밀고 들어와서 저 비닐이 이쪽으로 팽팽해져요.
이게 가동할 때는 저쪽으로, 이게 꺼지면 이쪽으로. 참 신기하죠. 그러니까 눈에는 안 보여도 이 공기의 흐름이 있는 거야. 우리가 에어체인지를 공사할 때 시공하는 사장님이 우리 여기를 쫙 보더니 우리 여기 공간벽이, 이 벽이 두께가 일 미터인데요. 여기 안에 일 미터 밖으로 다 이렇게 있어요. 또 벽들이 콘크리트부터. 근데 그 사이에 이 벽과 저 콘크리트 벽 사이에 또 공간도 있어요. 한 이십 센티미터. 그래서 거기에 습기나 뭐 이런 거 방지하려고 이 알루미늄 그릴이 다 있어요. 위아래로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근데 그 사장님이 저기를 다 막으시라고, 저기를 막아야 된다. 공기 압이 빠져나가니까 다 막으라고 해서 여기 하나만 숨구멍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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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면테이프로 다 막았어요. 그래서 공기가 안 새나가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가동이 되면 공기가 새나가지 않고 쫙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쫙 밀어내는 게 아주 잘 되거든요. 틈이, 틈이 문제지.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야. 성령 충만한데 우리 영혼에 틈이 생기면 그 틈으로 성령이 소멸돼서 사라질 수도 있고 그 틈으로 마귀가 악한 것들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은 틈을 막아라. 너희가 너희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틈을 막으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눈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눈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마귀에게 틈 주지 말라. 마귀는 우리에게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고 가만히 있질 않아요. 틈을 내는 거야. 분노라는 틈을 내고 갑자기 누가 미워지는 미움의 틈을 내고 하여튼 뭔가 틈을 내는 거야. 틈을 내가지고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풍성하게 계신 성령님이 그 틈으로, 분노라는 틈으로, 미움이라는 틈으로, 정욕이라는 틈으로 이렇게 쫙 빠져나가도록, 또 그 틈으로 자기가 싹 줄어들도록 틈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틈 주, 마귀에게 틈을 내지 말게 해라. 그래서 어떻게 하면 틈을 내지? 테이프 붙여야 돼요. 테이프. 우리 테이프 다 붙인 것처럼 말씀의 테이프. 마귀가 우리에게 두려움이라는 틈을 줘가지고 두려움을 막 주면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다 이놈아, 썩 물러가라고 하고 말씀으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다고 촥 테이프를 붙이고, 우리가 걱정하는 마음이 생기면 마귀가 틈을 주는 건데 예수님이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귀야 물러가라 하고 또 틈을 탁 말씀의 테이프를 붙이고, 하여튼 마귀가 우리에게 계속 틈을 낼 때마다 그 틈을 말씀으로 탁탁탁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막아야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마음을 지키는 게 참 중요하죠. 잠언도 그래서 우리에게 이 마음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잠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온다. 마귀는 마음을 통해 역사하거든요. 마귀는 눈이 안 보이잖아요. 마귀가 눈에 보이면 뺨때기를 탁 때리면 좋은데 마귀는 눈이 안 보여. 마귀는 보이지 않는 영으로. 그래서 우리와 이렇게 우리를 공격하는 수단이 마음이, 마음으로 두려움, 미움, 분노, 하여튼 이 마음으로 공격을 하니까 우리의 영혼의 이 속사람의 이 틈이 마음에서 생기니까 그걸 잘 지키라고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안에 마귀가 주는 악한 마음이 생길 때마다 우리가 그 말씀으로 그 틈들을 잘 메우시면서 틈이 벌어지지 않도록 잘 지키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성경은 건강하게 사는 건 딱 하나밖에 없다 말이에요. 성령 충만함밖에 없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려면 너희가 먼저 깨끗하게 영혼을 이렇게 청소를 하고, 아, 성령을 기도함으로 이렇게 잘 모셔가지고 충만하게 받고 틈을 잘 메꿔가지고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무지개교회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성령 충만하셔가지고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속사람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고 또 우리가 틈으로 마귀로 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잘 이렇게 방어하고 막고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